김준태 선수, 지시완 선수, 강태율 선수, 정보근 선수가 있습니다. 자, 일 군 스캠에서 네 명의 포수가 훈련 중이었고요. 연습 경기 때마다 다 나왔었어요. 안녕하세요. 서울이 낳은 롯데 딸 꽃겨울입니다. 연습 경기가 끝났습니다. 엘지와 연습 경기 삼 대 이로 잘 끝냈고요. 뭐 전준우 선수가 홈런도 치고 계속 지금 연습 경기 중에 볼 수 있는 게 있어요. 뭘 볼 수 있냐? 포수가 우리 지금 일 군의 라인업 엔트리가 되어 있는 포수들이 다 나오고 있어요. 지금 아마 포수 주전 자리가 정확하게 정해져 있지 않은 것 같다. 오늘 알아볼 건 이십일 시즌 롯데자이언츠 일 군 포수는 누가 될까? 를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지금 포수 자리뿐만 아니라 또 자리가 하나 비는 데가 있죠. 중견수, 중견수 자리가 비는데 이 부분도 나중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연꾸님의 블로그를 차용해서 영상을 만들고 있고요. 연꾸님의 블로그 주소는 더보기란에 상세 주소를 올려놓았습니다. 자, 삼월이 시작되면서 이제 케이비오 구단들 연습경기 시작이 됐죠. 연습경기 때 계속 보는 이제 스캠 참가 명단과 일 군에 올라와 있는 선수들, 지금 굉장히 뜨거운 포지션이 있죠. 포수입니다. 보시면 포수가 스캠 참가 명단에서 벌써 네 명이 올라와 있어서 어, 이 선수들을 다 쓰네 라고 생각을 했었죠. 김준태 선수, 지시완 선수, 강태율 선수, 정보근 선수가 있습니다. 자, 일 군 스캠에서 네 명의 포수가 훈련 중이었고요. 연습경기 때마다 다 나왔었어요. 그리고 이 경기들에서 포수 포지션의 선수들은 모두 선발 명단에 이름이 올라와 있고, 포수로 출장하지 않은 선수는 지명타자 출장 후 포수로 출장. 네, 오늘 같은 경우도 강태율 선수가 지타로 이제 교체되면서 올라왔었죠. 그만큼 이제 주전 포수를 정해놓지 않고 모든 선수들을 경쟁시키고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각 선수들의 장점과 단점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해요. 자, 김준태 선수 좀 알아볼게요. 김준태 선수는 이십 시즌에 롯데 주전 포수였죠. 백이십팔 경기를 소화했습니다. 많이 소화했죠. 포수 백사십사 경기 중에 백이십팔 경기를 소화를 하면서 이십 시즌 포수 포지션 중에 볼넷 일 위, 김준태 출루율은 삼 할 사 푼 사 리를 기록하면서 하위 타선에서 상위 타선으로 이어지는 역할을 맡아줬고, 비교적 안정적인 볼 배합으로 경기에 출장하면서 더블유에이알을 영 점 구육까지 끌어올리기도 했습니다. 또 손아섭을 제외하면 거의 없다시피 한 롯데 좌타로서 자리를 잡았고요. 대신에 정말 안타깝게도 이제 팬들 사이에서 나오는 말이 도루저지가 너무 떨어진다. 데이터로도 알 수가 있죠. 도루저지 능력이 십팔 퍼센트로 이십 시즌 리그 최하위였습니다. 좀 나쁜 말로 자동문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우리 정보근 선수를 볼게요. 정보근 선수는 이십 시즌 초반에 지시완 선수를 밀어내고 주전 포수를 꿰찰 정도의 임팩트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포수에게 수비를 강조했던 허문회 감독에게 신뢰를 받으면서 독창적인 볼 배합 그리고 리그 상위권의 도루 저지 능력을 보여줬어요. 그런데 정말 안타깝게도 일 군에 등록될 수 없을 정도의 타격 능력을 보여줬죠. 타율이 일 할 오 푼이에요. 일 할 오 푼. 그리고 출루가 이 할 초반이고요. 더블유아이씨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구, 그리고 더블유에이알에이 마이너스 일 점 일팔, 마이너스의 사나이라고 불렸죠. 이게 좀 타격면에서 굉장히 정말 진짜 좀 그래요. 그게 이게 할 말이 없을 정도의 타격 능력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정보근 선수는 또 어린 어리죠. 미필입니다. 그래서 작년에 이제 우스갯소리로 김준태 선수와 정보근 선수를 합치면 정말 좋은 포수가 되지 않을까라는 말들이 많이 장난스레 나왔었죠. 사실 근데 정보근 선수는 조금 안타까운 게 원래는 일 군에 나올 그 포수가 아직 아니었지. 많이 좀 가다듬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진짜 우리가 포수가 없었죠. 안중열 선수가 군대를 갔고 지시완 선수가 뭐 일로 인해 못 나오게 됐고 진짜 어쩔 수 없이 올라온 감이 있기 때문에 사실 좀 아쉽긴 했지만 진짜 이 군 선수가 올라온 거나 다름이 없잖아요. 큰 기대를 안고 올라온 선수는 아니었다. 대신에 정보근 선수는 또 이제 볼 배합이 좋았고 스트렐리 전담 포수로 잘 활약을 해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시완 선수 볼게요. 자, 지시완 선수는 백칠십 킬로그램 수준의 강한 타구 속도와 좋은 선구안, 한화에서부터 이미 이십 홈런 이상을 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 어깨가 강해서 도루 저지 능력이 준수합니다. 이십칠 점 구 퍼센트. 그래서 수비도 가능성을 남겼죠. 한화에서 롯데로 트레이드되면서 많은 팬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았지만 비교적 부족했던 포구 능력 그리고 블로킹. 블로킹 참 기억나요. 못했었죠. 문제가 돼서 허문회 감독님이 반쪽짜리 선수론에 따라 이 군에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정말 안 좋은 뉴스가 나오게 돼요. 미성년자 강제추행 의혹에 휘말리면서 칠십이 경기 출장 정지 징계를 받으면서 시즌을 마감을 했습니다. 거의 작년에 얼굴을 볼 수가 없었죠. 이미지의 타격이 굉장히 컸을 거고 심지어 그로 인해서 개명까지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로 인해서는 아니겠지만 개명까지 하면서 새로운 일 시즌을 준비를 했겠죠. 그 다음 강태율 선수입니다. 자, 일 차 지명 선수였죠. 데뷔 후 이렇다 할 경기를 뛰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고 군 복무를 마치고 이십 시즌 말미에 일 군에 올라왔습니다. 근데 기회를 잘 잡은 건지 이를 갈고 준비를 했던 건지 자, 열네 경기 열여덟 타석 십일 타수 오 안타 이 홈런 이 타점 칠 볼넷을 기록하면서 엄청나게 강력한 임팩트와 포텐셜을 보여줬고요. 허문회 감독은 실전에서 어떻게 할지 가장 궁금한 선수 중 하나라면서 위기관리 능력을 보여주고 타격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면 주전 포수로도 활약을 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다고 해요. 근데 워낙 기록이 좀 많이 없어서 나타낼 수 있는 게 많이 없는 게 단점이다. 그래서 앞으로 보여줘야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뭔가 자신만의 장점과 단점을 갖고 있고 지금 이 네 명의 포수들이 완벽하진 않습니다. 어, 모두가 양의지가 될 수는 없어요. 이번 삼성전 연습 경기에서 정보근 선수의 선구안과 타격 발전에 굉장히 놀랐고 지시완 선수랑 강태율 선수의 포구와 블로킹이 늘었다를 볼 수 있었습니다. 확실히 연습을 많이 했구나. 그래도 포수 경쟁에 일단 일 번은 김준태 선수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좌타고 이십 시즌 백이십팔 게임 소화하면서 통산 육백오십사 타석 소화고요. 그 다음에 작년에도 타격감이 있다. 그리고 선구안이 좋다는 걸 보여줬고 사실 솔직히 도루저지 능력만 좀 이렇게 향상을 한다면 그래도 주전 포수로서 계속 해주지 않을까 싶죠. 근데 문제는 이제 백업 포수 자리인데 네, 연꾸님 생각에는 지시완 선수가 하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한화에서부터 이어온 백업 포수 경험 그리고 다른 경쟁 선수들에 비해 타석수가 많기 때문에 일 군에서 타격적으로 가장 밀리지 않을 수 있다고 판단이 되고요. 수비 능력 역시 연습 경기에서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블로킹할 때 예전에는 글러브로만 잡으려는 모습이었는데 이제는 몸이 먼저 반응하고 공을 몸 앞에 떨어뜨리는 모습입니다. 타격은 이미 재능이 있는 선수기에 발전된 수비로 김준태와 함께 일 군에 자리 잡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김준태 선수나 지시완 선수가 부진하거나 부상당하면 제삼의 포수 강태율 선수가 올라와서 더욱 경험을 쌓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 또 내가 수비를 조금 못해도 삼 할 이상을 칠 수 있다는 자신이 있고 그러면은 굳이 포수를 해야 하나요? 그냥 타격에 집중한 타자가 되는 쪽이 몸이 덜 힘들겠죠. 포수는 진짜 제일 어려운 자리인 것 같아요. 해야 될 것도 너무 많고 포수라는 포지션 자체가 고질병도 너무 많고 나원탁 선수 또 이제 우리 나균안 선수도 포지션 변경을 꽤 하고 있고 포수라는 자리가 정말 무겁고 욕도 많이 먹는 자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정말 힘들고 중요한 포지션인데 많지는 않다. 포수는 워낙에 수비가 중요한 포지션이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평가하는 게 옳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 경기 출장 경험이 많은 선수들을 골라봤습니다. 더불어 후반기에는 안중열 선수, 오, 안중열 선수가 전역을 하죠. 그래서 복귀를 하기 때문에 롯데의 포수 경쟁이 더욱더 심화될 것이라고 생각해요. 올 시즌 허문회 감독님의 상위권 진출을 위한 포수 운영이 더욱 중요하기도 하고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실지 진짜 궁금해요. 제 생각에도 준태가 한 자리를 일단 채워놓고 그 후에 정보근 선수가 올 시즌에 타격이 나아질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면 정보근 선수의 자리는 조금 없을 것 같아요. 다만 좀 생각해봤을 때 스트레일리 선수 전담 포수가 정보근 선수였잖아요. 그래서 그게 좀 어떻게 될지 궁금하기는 합니다. 물론 감독님과 코치진의 역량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능력상, 지표상 김준태 그리고 지시완 선수이지 않을까? 데이터상으로 봤을 때는 지시완 선수가 맞지 않나 생각해요. 오늘은 롯데자이언츠 이일 시즌 누가 주전 포수가 될까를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중견수, 중견수 경쟁에 대해서 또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이 낳은 롯데의 딸 꽃겨울이었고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